군함은 한 나라의 국력을 보여주는 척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정 건조에 있어 타협이란 있을 수 없는데요. 그런데 여기 전 세계에서 딱 하나 함정 건조에 있어 이례적일 정도로 무한한 신뢰를 받는 나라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오죽하면 한 국가의 기함을 대신 건조해주기까지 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어떻게 함정 건조에서조차 세계의 정상에 오를 수 있었는지 오늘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중국이 남중국해에서 설치기 시작하면서 대부분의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남사군도를 두고 오랜 시간 영해 싸움을 벌이고 있는데요. 이 나라들이 가장 바라는 함정이 바로 Made in Korea입니다. 일례로 태국은 아예 한국의 대우조선해양에서 건조한 호위함을 해군의 기함으로 세워버렸는데요. 다름 아닌 푸미폰 아둔야대급 호위함입니다. 푸미폰 아둔야대탐은 전장 백이십이 점 오 미터, 전폭 십사 점 사 미터, 만재 배수량은 삼천칠백 톤으로 절대 큰 크기는 아니지만 태국 해군이 보유한 해상전력 중 가장 비싼 군함이자 무늬만 항공모함인 차크리 나루에벳을 제외하면 가장 거대한 함정입니다. 게다가 크기는 작아도 화력은 절대 꿀리지 않습니다. 무장으로는 오토멜라라 칠십육 밀리미터 슈퍼 래피드 함포 일 문과 엠케이 사십일 브이엘에스 팔 셀, 엠케이 일사일 이연장 하푼 경사발사대 두 기에 알지엠, 에이지엠 팔십사 엘 하푼 미사일을 총 여덟 발 탑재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에스 칠십 비 시호크까지 한 대 탑재할 수 있는데요. 이 정도면 태국이라는 한 나라의 이름을 단 기함이라고 부르기에 손색없는 화력입니다. 실제로 푸미폰 아둔야대탐은 동남아시아 소속 국가들의 다른 어떤 함정과 비교해도 손에 꼽을 만큼 강력한 전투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푸미폰 아둔야대탐을 어떻게든 자국에서 건조하지 않고 대한민국에 맡겼다는 것만으로도 태국에서 한국의 함정 건조 기술을 얼마나 믿고 있는지 짐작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은 인도네시아, 페루, 필리핀, 말레이시아, 베네수엘라, 영국 등 수많은 나라의 함정을 수출해왔습니다. 특히 타이드 스프링함은 영국 해군이 역사상 처음으로 자국 조선소가 아닌 외국의 조선소에 수주한 군함으로 전 세계적인 관심과 화제를 몰았습니다. 타이드 스프링함은 지난 이천십이 년 영국이 추진한 팔억 달러 규모의 군수지원함 프로젝트 마르스 네 척 중 일 호함인데요. 전장 이백 미터, 전폭 이십팔 점 육 미터, 전고 십 미터의 배수량은 삼만 구천 톤이 넘는 초대형 군수 지원함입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삼십칠 킬로미터에 항속거리는 무려 삼만 삼천칠백 킬로미터에 달하는데요. 이 엄청난 크기에 기반해 씨에이치 사십칠 치누크까지 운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화학 공격에 대비한 방어 능력과 극지방을 비롯한 전 세계 어느 지역에서도 작전 수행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야말로 영국을 대표하는 군수지원함이라고 부를 만한데요.
이처럼 대한민국은 선진국, 개도국, 그리고 전투함과 군사지원함을 가리지 않고 세계 최고 수준의 함정 건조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과 육이오 전쟁 당시 우리에게 버젓한 군함 하나 없을 때 순양함과 전함을 건조했던 나라들이 현재에 이르러 오히려 대한민국의 조선기술력에 의지하고 있다는 게 참 감회가 남다른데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부에서도 말씀드렸던 미 해군이 대한민국의 조선기술력을 주목하는 결정적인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 바로 미래 핵심 기술로 손꼽히는 초전도체와 초전도체를 이용한 선박엔진 연구개발 분야에서 대한민국이 전 세계 몇 없는 권위자이기 때문입니다. 초전도체는 특정 온도 이하에서 모든 전기에 대한 저항이 영이 되는 물질을 말하는데요. 저항이 없어서 한번 발생한 전류에너지가 아무런 손실 없이 무한히 흐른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보통의 디씨모터는 발전기에서 전압을 올리는 데 필요한 자속을 발생시키기 위해 계자권선이라 하는 별도의 권선을 필요로 하는데요. 하지만 초전도체를 사용한 피엠모터는 디씨모터와 달리 자기장 생성을 위한 계자권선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이를 알기 쉽게 간단한 비유를 들어 설명하자면 발전소에서 보내는 몇만 볼트의 전기를 승압변전소, 송전선로, 강압변전소 같은 별도의 장치 없이 곧바로 가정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과 비슷한 의미인데요. 덕분에 피엠모터는 더욱 간단하고 효율적이며 유도모터보다 높은 속도로 작동하기 때문에 전력 밀도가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같은 이유에서 초전도체를 이용한 피엠모터는 함정을 포함한 모든 해양 선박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는데요. 바로 복합추진체계, 즉 하이브리드 엔진에 굉장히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잠수함이 발달한 현대해상전에서 하이브리드 엔진은 가히 함정의 생사를 결정짓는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례로 미 해군의 스텔스 구축함인 줌월트급과 우리 해군의 에프에프지투 대구급 호위함도 하이브리드 엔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구급 호위함은 만재배수량 삼천육백 톤에 케이엠케이 사십오 오 인치 함포, 케이브이엘에스 십육 셀 등 다양하고 강력한 무장을 갖춘 대한민국의 최대급 호위함인데요. 하지만 역시 대구급 호위함의 가장 큰 특징은 quad-log 추진체계입니다. Quad-log 추진체계는 디젤 엔진이 추진축과 바로 이어지지 않고 발전기만을 가동하는 방식을 말하는데요. 이 덕에 저속 항해 중에는 디젤 발전기에서 생산된 전력으로 추진력을 얻고 고속에서는 가스터빈에 의한 기계구동 추진 방식을 병행하여 운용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대구급 호위함은 실제 운행 중에도 엔진 소리 없이 파도 소리만 들릴 정도로 굉장히 정숙한 항해가 가능한데요. 하이브리드 엔진이 각광받는 이유가 다름 아닌 이 저소음 때문입니다. 현대해전에서 아직도 정복하지 못한 분야가 있다면 단연 잠수함 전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미 해상길목에 매복해 있거나 은밀히 접근하는 잠수함이야말로 현대함정의 가장 큰 위험 요소입니다. 그러나 하이브리드 엔진 특유의 작은 소음은 적 잠수함의 소나로부터 탐지당할 위험성을 극단적으로 낮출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하이브리드 엔진이 추진 체계를 복합적으로 운용한다는 건 쉽게 말해 연비가 매우 좋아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로 인해 하이브리드 엔진을 탑재한 군함은 작전 지속성과 작전 반경이 크게 증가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똑같이 한번 보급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더 적은 연료와 더 많은 추가 보급품을 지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적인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처럼 중요한 복합 추진 체계에서 대한민국의 함정 엔진 기술력은 한 단계 더 진화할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바로 케이디디엑스 구축함에 장착될 통합전기 추진 체계 아이피에스입니다. 아이피에스는 함정 운용과 추진에 요구되는 전력을 통합해 여러 대의 발전기에서 분담 공급하는 방식으로 운용되는데요. 이에 따라 연비 개선은 물론 향후 추가로 탑재될 미래 무기 체계의 엄청난 요구 전력도 공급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추진 체계가 결정되면서 케이디디엑스 구축함에 장착될 엔진과 발전기는 엘엠 이천오백 플러스 지포 가스터빈 엔진 두 기와 이십 브이 사천 엠 오십삼 비 디젤 발전기 세 기가 탑재될 예정인데요. 두 기의 엔진과 세 기의 발전기가 뿜어내는 케이디디엑스의 힘은 무려 구만 사천 마력에 육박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케이디디엑스의 아이피에스 추진 체계가 최종 결정된 또 다른 이유는 대한민국이 이미 독자 개발한 육 메가와트급 피엠 모터를 이십 메가와트급으로 업그레이드하는 연구를 진행 중이기 때문인데요. 이십 메가와트급이면 케이디디엑스 구축함에 탑재될 디젤 발전기 한 기보다 무려 일곱 배가량 높은 출력을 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만들어진 대한민국의 피엠 모터는 차세대 군함뿐만 아니라 차세대 잠수함에서도 추가적인 활용이 가능한데요. 가뜩이나 동급 잠수함 중 가장 조용하다고 정평이 나 있는 우리 해군의 잠수함에 고출력 피엠 모터가 장착된다면 그때부터는 정말로 대한민국의 잠수함을 막을 수 있는 함정이 전무하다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은 압도적인 기술력으로 민간뿐 아니라 군사 분야에서조차 조선업으로 세계를 제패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해양기술력이 앞으로도 승승장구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꺼리튜브입니다. 여러분의 가분한 성원에 힘입어 군사무기에 관심 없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대한민국의 육해공 군사무기의 숨은 비화 이야기를 책으로 엮었습니다. 하루 종일 검색해도 절대 찾을 수 없었던 비밀스러운 내용을 이제 책으로 만나보세요.